지난번에 제가 농담삼아 그런 말씀 드리지 않았습니까? 제가 요즘 소환술사라는 별명이 있다고 그때
네.
맞아, 맞아, 맞아.
말씀드렸었나요? 네, 그래갖고 어느 누구도 진짜 1월 31일 이후로 추 장관이 글을 하나도 안 쓰고 있었을 때 갑자기 성제준이가 3월 5일 날 추미애 어디 갔냐?
음. 네.
추미애 어디 가셨냐라고 내가 영상을 딱 올리니까 아무도 그때 추미애 신경을 안 썼단 말이에요.
야. 네.
근데 정확하게 이틀 만에 페이스북에 등장을 하셨단 말이에요.
음.
성제준 TV 구독자일 수도 있어요.
아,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굉장히 높아.
근데 제가 이분의 글을 면밀히 분석을 해보니까 그때 이제 글을 하나 올리고 난 다음에 5개를 지금 연달아 쭉 올리고 계시는데 전부 다 지금 반일 선동 얘기예요.
음.
근데 제가 그 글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글을 또 엄청 길게 쓰셔, 이분이
네.
피곤해, 피곤해.
특이하게 읽기 힘들게.
예.
근데 한 줄로 그냥 예약하면 이거예요. 배가 많이 고프시다.
음.
오므라이스도 뭐 신경을 쓰고 돈가스도 신경을 쓰고 모든 게 지금 다 먹는 거 얘기.
아.
모든 지금 얘기들이 다 먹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딱 보니까 글을 쓰실 때 배가 많이 고프셨어. 그게 아니고서는 제가 보기에 반일에 지금 이제 좀 정신이 좀 이상해지셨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좀 봅니다.
아니 그러니까 야, 이번에 이제 진짜 그 닥치고 반일파리.
그러면 우리가 이제 네.
네.
네, 닥치고 반일파리 한번 가죠.
자연스럽게 세 번째 주제 여기 우리 오늘 할 얘기 많죠.
네. 네.
아니 근데 제가 좀 이번에 좀 어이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 무슨
예.
결정이에요.
약간 민주당에서 사생결단으로 이제 뭐 이재명 지키겠다라는 의도가 뻔한 거겠죠.
네.
사실 이건 뭐 말할 것도 없는 것이고. 근데 아무리 양심이 없어도 그렇죠. 어떻게 민주당에서 반일에 대한 얘기를 합니까? 아니 지난번에 불과 몇 년 전에 있던 서울시 선거 같은 경우도 우리 그 박영선 전 장관님
그래, 야스쿠니 view 아니에요?
네.
야스쿠니 view.
이분이 별명이 도쿄박 아니에요.
예.
네, 도쿄박.
그래서 이제 그 도쿄에 제가 이번에 또 3.1절에 도쿄에 가지 않았습니까? 한일의 어떤 그런 기운을 위해 가지고 도쿄 갔었을 때 가봤습니다.
음. 네.
맨션이 기가 막혀요, 진짜로.
아하.
일본 내에서도 도쿄에서도 이런 맨션을 찾기 어려울 정도.
야.
그때 당시 아마 샀을 때만 하더라도 제가 기억하기에 14억 정도 샀다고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지금 아마 더 올랐을 가능성이 높죠.
음.
근데 여기가 또 하필이면은 야스쿠니 신사가 보이는 엄청난 또 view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니까 야스쿠니 view,
네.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은 무슨 뭐 돈가스를 먹으러 가가지고 여기가 무슨 뭐 그때 지진이 있었을 때 조선인들이 학살당한 곳으로 20분 거리가
야스쿠니 view.
음.
있다를 따지려고 하신다면 제일 먼저 야스쿠니 신사가 보이는 이 도쿄박부터 먼저 비판을 해야 되는 게 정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야, 근데 그 부동산 거래를 할 생각은 진짜 하기 힘든데.
그것도 또 웃긴 게 그때 해명을 하셨던 게 남편분이 MB 정권에 이제 탄압을 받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laughs> 일본으로 가가지고 부동산을 샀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아니 그러면 그냥 뭐 샀다고 하면 되고 뭐
어.
뭐 굳이 MB 정권에 뭐.
야스쿠니 신사가 좋다라고 하면 되는 것이지 굳이 무슨 뭐 MB 정권의 탄압에다 뭐 이것도 웃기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중국도 있고 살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방구만 해고 죽겠어.
중국을 가지
예.
러시아도 있고
차라리.
그러니까 무슨 뭐 남편분이
북한은 못 가겠지만.
네.
뭐 일본에 이제 뭐 직장이 있고 뭐 이렇다라는 건데 근데 뭐
예.
음.
부동산을 산다라는 거랑 그렇게 좀 연관 짓는 것도 웃긴 일인 것이고 거기서 나가가지고 돈가스를 먹었다는 거 가지고 뭐라고 연관을 짓는 것 자체가 제가 보기엔 그냥 배고파서 그런가 보다 이 생각밖에 안 듭니다.
네네. 그 돼지고기를 먹은 게 예전에 그 천대받던 조선인들이 어떤 소설을 보니까 소설에서 막 돼지들이랑 같이 살더라.
네.
그걸 연상한 조롱 아니야? 뭐 이런 거죠.
아니 돼지고기를 두 번을 먹은 거를 따지잖아요 지금. 왜 돼지고기를 두 번 먹었냐고 따지면은 뭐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됩니까?
네네. 이찍남이라 그런가? <laughs> 네.
이분이 진짜로 저는 제일 처음에 그거를 보고 이분이 뭐 개종을 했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돼지고기 이렇게 집착하시는 걸 보고. 아니 그게 아니고서 도대체 왜 돼지고기를 두 번 먹었냐고 따지는 게 말이 됩니까? 심지어 법무부 장관까지 했던 사람이 지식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을 텐데 말이 안 되는 거죠.
하노이 가서 쌀국수 드신 분들도 있는데 최근에 하노이였나요? 아무튼 뭐 베트남 가서.
나는 그 말이 너무 이상해요.
예.
괴이해요. 역사를 모르면 돈가스 당합니다.
아니 뭔 소리야 그게.
뭔 말이에요 그거는? 처음 들어보는 말인데.
어떻게 하면 돈가스 당하지?
아니, 짜증나게 하지 말라 진짜.
네네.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 무슨.